누가복음 9장 57절입니다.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보면 세 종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따르는 문제에 관한 도전과 또는 대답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세 사람 다, 세 종류의 사람 다 예수님을 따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결과로 보면 첫 번째는 예수님이 거절하시고요. 두 번째는 오라고 했지만 그 사람이 거절했고, 세 번째도 자신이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 어떻게 보면은 거절당하거나 따르는 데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이라는 것이 드러난 셈입니다. 이게 왜 이 자리에 있을까? 여러분이 9장의 전체 주제가 자기 부인이라는 것을 제가 계속 강조한 것을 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떤 토대로 인해서, 어떤 근거로 인해서 이 말씀이 나왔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생각과 현재 가시고 있는 길에서부터 이런 가르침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이미 보았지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 져야 된다. 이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 자신이 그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변화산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한 것이 주제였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인류를 위해서 죄를 짊어지고 이 세상을 떠나실 때가 왔습니다 라고 전혀 땅에 있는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하는 내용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는 산 아래 내려왔을 때에 9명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걸 보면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너희들과 함께 언제까지 있어야 되느냐. 거기 보면 이런 표현을 쓰셨습니다. 너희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41절입니다. 이 말은 이제 내가 곧 죽으러야 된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어야 되느냐. 이제 함께 있을 수 있는 시간도 별로 없는데 너희는 여전히 믿음이 없고 여전히 패역한 제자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저 같은 사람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한편으로는 이 죽음의 길을 계속 걸어가시는 것을 염두에 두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44절도 보십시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배반당하고 넘겨져서 십자가형에 처할 것을 계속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는 중요한 핵심이 51절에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습니다. 이 말은 그 마음속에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주님께서 의도적으로 앞장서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제자들을 이끌고 올라가시는 이야기가 바로 51절입니다. 그때 오늘의 이 세 종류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황은 예수님의 3년 사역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3년 사역을 마무리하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의 사역을 마무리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할 때 예수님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고 계시겠습니까? 짐작하실 수 있죠. 아, 이제 예수님께서 굉장히 3년 동안, 아니 이 땅에 오신 33년의 모든 생애를 마무리 짓는 가장 중요한 시간. 우리는 그렇게 흔히 얘기하잖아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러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잖아요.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희생시켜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라고 제일 정확한 답은 그거잖아요. 그러면 그 목적을 우리가 고백하고 있다는 것은 그 목적 때문에 오셨다는 거고, 그 목적 때문에 오셨다는 것은 그것을 이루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이거 피해갈 수 없는 예수님의 길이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한 사람이 나타나서 주님, 제가 어디든지 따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대뜸, 아마 듣는 사람이 좀 섭섭했는지 모릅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을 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무슨 뜻입니까? 네가 나를 따라오는데 나는 너에게 이 세상에 물질적인 보상 못 해준다. 나는 너에게 당장 잠잘 것 그리고 화려한 집 보상 못 해준다. 여기서 여우는 아마도 헤롯을 상징하는 내용이고, 헤롯처럼 궁정에서 화려한 옷과 화려한 음식과 화려한 물질을 보상해 줄 수 있는 사람 나 아니다. 그 말은 뭘 의미하고 있는가 하면 이 따르는 사람의 마음의 동기가 그거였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목적은 죽으러 올라가는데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보상을 위해서 올라갑니다. 예수님은 희생하러 올라가고 작은 자가 되기 위해서 올라가는데 이 사람은 큰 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 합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주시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얻으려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합니다. 제자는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처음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괴로우니까 평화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 믿을 수 있고요. 너무 상황이 어려워서 우리 주님의 도우심과 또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메시지를 듣고 내가 이렇게 살면 참 좋겠다 해서 주님을 따르고 주님 의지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그런 사람들 충분히 받아들입니다. 우리도 그랬잖아요. 저도 그랬고 여러분도 아마 그랬을 겁니다. 처음 예수님 따를 때 내가 예수님 위해서 뭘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라기보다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뭔가를 얻을 수 있어서 따랐습니다. 평화를 위했고 안전을 위했고 내 마음에 정말 주님을 따르면 뭔가 내가 미래가 보상받을 것 같고 천국이 보상되어 있고 축복이 있고 이런 것들이 내 삶 가운데서 굉장히 마음 가운데 좋은 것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었을 겁니다. 또 그것이 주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고 있기도 합니다. 주님은 그걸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이렇게 주님께서 3년 동안 사역하시고 나서 이제 십자가로 올라가시는 이런 때가 되면 주님께서 요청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너 나 따르면 이제 너 자신을 부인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당장 물질의 보상을 줄 수 없다. 할지라도 너 나를 따르겠느냐.
네가 집에서 친척들에게, 식구들에게 쫓겨난다 할지라도 날 따르겠느냐? 네가 어려움 당한다 할지라도, 환경이 어렵고 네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너 나를 따르겠느냐? 그런 점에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갑자기 사랑의 이야기가 왜 나오느냐? 사랑은 우선순위잖아요. 그렇죠. 사랑은 우선순위입니다. 이 priority가 어디에 있느냐, 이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를 보면 아, 저 사람이 저걸 사랑하고 있구나 알죠. 돈 얘기 많이 하는 사람은 물질이 사랑이고 사랑하는 대상이 물질이고요. 또 자기 목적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 사람은요, 목적이 자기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출세도 마찬가지예요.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뭘 많이 얘기하고 있느냐? 이 사람의 마음속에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은 내가 뭘 가질 수 있을까, 누릴 수 있을까, 뭔가를 올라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큰 자가 될 수 있을까, 내가 얼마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까, 이러한 모든 것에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주님께 상관이 없어요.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누구에게 초점이 가야 되냐면 주님에게 초점이 가야죠. 맞죠? 그런데 보상에 초점이 가 있으면 주님은 수단입니다. 두 번째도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내 아버지를 먼저 장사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아버지가 지금 돌아가셨기 때문에 장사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막 장사하고 있는 데 가서 장사하게 해달라는 것을 주님께서 거절하실 리는 없죠. 이것은 아직 돌아가시지 않았는데 우리 아버지가 나이가 드셨습니다. 그러니 제가 그 아버지 뒷바라지 좀 하고 돌아가시면 장사한 다음에 제가 그때 쫓겠습니다. 이 사람은 뭐가 지금 자기가 사랑하는 대상일까요? 이 사람은 지금 아버지를 사랑해서도 아닙니다. 또는 자기의 의무 때문도 아닙니다. 이것은 결국은 지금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지금 제가 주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지금은 따를 수가 없는데 때가 되면 제가 따르겠습니다. 알아서 따르겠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의 시간 계산과 시간표가 중요한 사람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는 것은 제 시간표에 좀 뒤에 있네요. 제 시간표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세워놓은 계획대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주님이 갑자기 이렇게 날 따라오라고 하면 갑자기 끼어들어오는 건데 그렇게 못합니다. 제가 좀 시간을 두고 우리 아버지도 장사하고 또 제 플랜이 있는데 이 플랜을 따라서 제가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 계획 세운 것에 남이 끼어드는 건 너무 싫어하고 자기가 해야 되는 일에 남이 이렇게 좀 방해를 놓으면 무척 어려워하는 그런 타입의 사람도 있습니다. 저도 일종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분들 있을 겁니다. 자기가 세운 대로 해야 되고 계획 세운 대로 일을 진행해야만 하는 그런 타입. 주님이 끼어들었습니다. 너 나 따라와라. 돌발적인 거죠. 갑자기 자기 계획이 없던 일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사랑했다면 그는 자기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따랐을 겁니다. 세 번째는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먼저 가족들과 작별할 시간을 주십시오. 뭐가 잘못됐습니까? 여러분 읽을 때 아버지 장사한다는 것도 주님께서는 도덕과 윤리를 무시하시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 가족과 작별하는 것도 주님은 허락하지 아니하시는데 주님은 인간관계도 이렇게 무시하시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게 다 무엇과 관련되어 있냐면 우선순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 십자가를 향하여 올라가고 가장 중요한 메시지, 십자가와 죽음에 대한 메시지를 하고 계시는데 이 사람들은 계속 무언가 다른 것 쪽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이나 보상의 우선순위가 있고, 두 번째는 자기 삶의 어떤 우선순위가 있고, 세 번째는 이 사람은 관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인사하러 자기 고향으로 가면 돌아오겠습니까? 안 돌아오겠습니까? 10중 8구는 안 돌아오죠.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 올라가셔서 이제 곧 있으면 십자가 지시고 죽으실 텐데 그 타이밍에 이 사람이 정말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배워야 될 시간을 어떻게 되겠습니까? 놓치는 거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 사람은 타이밍을 놓치는 셈입니다. 작별하러 가고 식구들과 인사하고 얼마나 가까운 거리에 있는지 멀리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도 역시 변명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이걸 보면 우리 주님께서 나는 너희를 사랑해서 작은 자가 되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나는 지금 이 짧은 시간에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야 되고 여전히 패역한 세상처럼 믿음이 없이 살아가는 너희들에게 뭐가 중요한지, 뭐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건지를 가르치고 그 길을 걸어가는데, 너희들 머릿속에는 여전히, 마음속에는 여전히 물질이나 보상이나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관계나 자기의 갖고 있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따르는 것을 주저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 쉽게 얘기하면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당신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적어도 이 세 가지 측면에서 한번 물어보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주님께서 당장 보상을 안 해주셔도 주님을 사랑하며 따르겠습니까? 주님께서 갑자기 돌발적인 사건과 어려움을 주신다 할지라도 주님을 신뢰하며 따라가겠습니까? 주님이 끼어드시잖아요. 어떻게 끼어드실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난도 주시고 아픔도 주시죠. 세 번째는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주님을 늘 우선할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며 따라가고 있는지, 이 세 가지 종류의 사람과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나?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내가 얼마나 알고 있지? 그리고 나는 주님에 대한 이 사랑의 고백을 입술로만이 아닌 삶의 현실 속에서 얼마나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만큼 살아가고 있나? 여전히 마음에 힘들면 근심하고, 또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낙담하고, 또 현실에 어떨 때는 휘둘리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자다가도 벌떡 생각이 나고 머릿속에 막 맴도는 그런 복잡한 생각들이, 그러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주님을 신뢰해야 되는데 왜 이런 걱정을 하고 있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다가도 내가 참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바꿔 얘기하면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세상의 것들을 너무 염려하고 거기에 몰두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다시 주님께로 집중해야지. 주님께로 마음을 돌려야지. 주님을 따르는 사람은 주님께 집중하는 사람이지 라는 그러한 도전을 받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이 자리에 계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시고 하실 때 여러분도 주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주님께 집중하고 주의 말씀께 집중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제자가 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이 제자의 길입니다. 따라가는 것 같다가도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이고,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어려운 상황이 되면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뒤를 돌아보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방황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언제 너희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겠느냐라고 한탄하셨지만, 그러나 이런 패역한 세대에게도 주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하는 이 마음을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도와주시되 성령님의 역사와 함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집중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지만 여전히 어려움이 있고 주저함이 있는 그러한 연약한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나아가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